TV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다가 갑자기 사라진 트로트 스타가 있지요. 바로 불미스런 사건으로 TV에서 출연을 못하고 있는 황영웅님인데요. 아쉽게도 최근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다가 갑자기 사라진 스포츠 스타가 있습니다. 그는 과연 누구일까요? 개인적으로 전성기 시절 농구 대통령으로 불리웠을 정도로 놀라운 기량을 선보였던 허재 씨를 참 좋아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그가 최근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으며 말 그대로 나락까지 떨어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허재 씨는 현역 시절 보여주었던 스포츠 정신은 어디로 간 건지, 이제는 농구계 대선배로서도 많은 이들의 애정을 받았던 과거의 농구 스타로서도 부끄러울 만큼 당혹스러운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허재 씨. 대체 그에게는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더불어 한때 농구 대통령이라는 별명까지 얻을 정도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에게 전국의 농구 팬들이 등을 돌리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허재 농구단 프로농구 KBL에서 제명된 전 데이원 구단의 근황이 화제입니다. 지난 6월 16일 프로농구 KBL은 선수단 임금 체불 등 재정난에 시달린 고양 데이원의 회원 자격을 박탈하기로 했다. 고양 데이원은 농구 대통령 허재가 구단주로 있는 팀으로 더 화제를 모았다. KBL 측은 데이원 구단의 제명을 결정하고 데이원 스포츠 경영총괄 박노하 대표, 구단주이자 스포츠 총괄 허재 대표에게 행정적, 법률적 책임을 물을 계획이라고 알렸다. 이후 가장 피해를 본 구단 소속 선수들은 KBL 측에서 제공해준 훈련장과 밀린 임금 지불로 힘들지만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다. 최근 해당 선수들과 전 데이원 구단에게 희소식이 들려왔다. 이는 데이원의 제명으로 10개 구단 체제가 흔들렸던 KBL이 소노인터내셔널의 창단 의사로 기존 체제를 유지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이었다. 프로농구 연맹에서 제명된 데이원 점퍼스를 대신해 소노 스카이거너스 농구단이 고양시에서 새롭게 출범한다. 새롭게 창단된 소노농구단의 연고지로는 고양시와 부산시 두 곳이 거론됐으나 지난 20일 고양시 구두 협의 끝에 고양시로 확정됐다. 프로농구 연맹 KBL은 21일 서울 강남구 KBL 센터에서 제29기 제1차 임시총회 및 이사회를 열고 소노농구단의 KBL 신규 회원 가입을 승인했다. 이날 이기환 소노단장은 연고지는 경기도 고양으로 구두 합의했다고 밝혔다. 앞선 지난 7월 20일에는 이동환 고양특례시장과 서준혁 대명 소노그룹 회장이 고양시청에서 만나 프로농구단 고양특례시로 확정한 것으로 파악됐다. 앞서 소노인터내셔널을 선제 조건이었던 전 데이원 선수 전원을 일괄 인수했으며 초대 사령탑으로 김승기 감독을 내정하기도 했다. 11일 소노인터내셔널 측은 KBL 제19단의 초대 감독으로 김승기 전 데이원 감독을 내정하고 선수 육성 및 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역할을 맡길 것이라고 발표했다. 한편 소노의 예상 연고지는 고양시가 유리하다는 평가다.
허재 씨는 1988년 기아산업농구단 입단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농구계의 이름을 알리게 된 허재 씨. 현역 시절 그의 인기가 어찌나 대단했는지 1992년에는 차범근 씨와 이만기 씨를 제치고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 운동선수 설문조사에서 3위 안에 들었으며 1993년에는 대한민국 100대 스타 중 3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그의 인기는 선수를 은퇴한 뒤에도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농구 실력만큼이나 타고난 입담 덕분에 감독 시절뿐만 아니라 방송계 진출 이후에도 많은 사랑을 받은 허재 씨 덕분에 그는 MBC 마이리틀 텔레비전 JTBC 뭉쳐야 산다 KBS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까지 수많은 인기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자로 자리매김하기도 했죠. 그런데요, 사실 허재 씨의 화려한 모습 뒤에는 감춰진 이면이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면에서는 배신감이 들 정도로 심각한 만행까지 저질러 왔다고 하죠. 과연 그가 저지른 만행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사실 그는 상습적인 음주운전으로 이미 수차례 사회적 물의를 빚어온 바 있습니다. 그가 지금껏 저질러 온 음주운전 횟수만 하더라도 무려 5차례에 달할 정도죠. 그가 처음 음주운전을 저지른 것은 1993년 8월의 일입니다. 당시 장남 허웅 씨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지인들과 술자리를 가졌던 그는 새벽녘 만취한 상태로 도로를 달리다 발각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100일간의 면허정지 처분을 받았지만 그의 음주 사건 목록 중 극히 초반일 뿐입니다. 허재 씨는 1994년 술에 취해 나이트클럽에서 몸싸움을 벌이기도 했으며 1995년에는 불법 유턴을 하다 맞은편 승용차와 충돌하기도 했죠. 이어서 1996년에는 택시를 들이받고 도주를 시도하다 붙잡혔고 심지어 2003년에는 자신이 음주운전을 저질러 놓고 운전자를 바꿔치기까지 한 허재 씨. 이쯤 되면 투스트라이크를 넘어 삼진아웃 수준의 만행이라고 봐도 무방할 지경인데요. 그러나 이런 잘못을 잇따라 일으킨 뒤에도 그를 대중의 평판은 그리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연맹 가입비조차 제때 내지 못한 고양 캐롯 점퍼스는 지난 6월 16일 채 1년도 채우지 못하고 해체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농구연맹은 대표자인 허재 씨에 대한 처분이 불가피하다며 그를 KBL 즉 한국 프로 농구 리그에서 영구 제명을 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왔죠. 이번 결정으로 인해 허재 씨는 앞으로 프로농구계에서 선수와 감독은 물론 지도자로서도 활동 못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미 그를 믿고 따랐던 수많은 선수와 스태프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는 점에서 그에게 책임이 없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큰 사건을 친 허재 씨. 그렇다면 현재 그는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을까요? 자신을 믿고 팀으로 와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선수들에게 사과를 하며 자숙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는 반성을 할 시간이 거의 없는 듯 보입니다.
팀이 한창 위기를 갖고 있던 지난 5월 말 그는 연예 소속사 EL파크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으며 심지어 오늘 7월부터는 진행자 전현무 씨를 필두로 축구선수 출신 이천수 씨와 함께 TV조선 예능 조선체육회를 런칭할 계획까지 있다고 하죠. 참 씁쓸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